안녕하세요. 영양교사 긍정옥입니다. 오늘은 학교급식 서류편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삼성에서 영양사로 8년, 학교 영양사로 2년 차인데 처음에 학교 발령받고 인수인계를 받으면서 산업체랑 서류 부분이 겹치는 것도 있었지만 아닌 부분도 있어서 조금 당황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학교는 인수인계 기간이 짧더라고요. 왜냐하면 기존에 계시던 전임자 선생님도 새로 발령난 학교에 가셔야 하잖아요. 그렇다 보니 인수인계 기간이 짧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경험을 예로 들어보면 삼성에서 영양사로 일할 때는 선임 영양사랑 몇 년을 같이 일해서 계속해서 옆에서 배울 수 있었는데 학교에선 삼식에 500명 이상인 학교가 아닌 이상 영양교사 1인 배치이기 때문에 바로 옆에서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어떤 서류를 해야 하는지, 이 서류는 한 달에 한 번 하는 건지, 분기마다 하는 건지, 이런 부분을 정리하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학교 급식 서류편을 준비했는데요. 같은 서류라도 조리장의 상황마다 서류를 다르게 작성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 이 부분은 감안하셔서 영상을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육부에서 출간된 학교급식 위생관리 지침서를 참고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조리 종사자에 대한 건강문진 및 동의서입니다. 이 서류는 건강문진서와 건강 이상 시 보고할 것에 대한 동의서를 받음으로써 자가보고를 통해 조리 종사자의 건강 상태를 상시적으로 파악하기 위해 작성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주별, 일별 세척 청소 점검표입니다. 이 일지는 학교 실정을 고려하여 항목을 수정하시면 되는데요. 이 일지를 작성하는 이유는 급식품의 오염을 막기 위하여 모든 장비와 기구를 일별, 주별, 월별, 연간으로 청소 계획을 수립하여 정기적으로 실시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CCP 및 CP 점검 결과 및 조치입니다. CCP1부터 CP2까지 총 7가지 단계를 서류로 작성하시고 이상이 있다면 그에 따른 개선 조치까지 기재해 주시면 됩니다.
네 번째는 HACCP 자체 검증 결과표입니다. 개학 후 1개월간 급식을 운영한 다음 검증하여 작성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학기 초에 HACCP 팀 구성을 하시고 HACCP 회의와 교육을 실시하셔야겠죠. 그리고 온도계 자가 검교정도 하셔야 하는데요. 여기 서류에 있는 항목을 모두 검증하신 후에 HACCP 자체 검증 결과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이 자체 검증 결과표는 저는 4월 그리고 10월에 1년에 2번 작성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온도계 자가 검교정 기록지인데요. 이건 연 2회 실시하셔야 합니다. 온도계 검교정하는 방법은 탐침 온도계의 경우는 얼음물 이용법, 끓는 물 이용법이 있는데요. 저는 얼음물 이용법으로 자가 검교정을 했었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학교 급식 위생관리 지침서에 나와 있으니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는 CCP 일지입니다. CCP1, CCP2, CCP3, 4, 5, CP1, 2 이렇게 7가지인데요. 요즘은 HACCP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해서 학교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편인데요. 그래도 아직 도입하지 않은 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CCP는 식단 검토죠. 학교에서 식단 작성 후 식단을 검토하여 급식에 제공하기 부적절한 식단을 파악하여 배제하거나 냉장 또는 열장 제공되지 않는 TCS 푸드이면서 생식 재료 첨가, 뜨거운 음식과 식은 음식 혼합, 생채소와 단백질류나 전분질류가 혼합되는 식단을 파악하여 CCP2에서 공정관리를 하는 겁니다. CCP3는 검수죠. 검수하실 때 꼼꼼히 규격과 수량, 원산지, 포장 상태, 유통기한, 품질 상태 등을 잘 기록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검수일지 하실 때 배송 차량 위생안전관리도 같이 작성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검수서 뒤편에 축산물 등급 확인 스티커를 꼭 붙여주세요. 더 꼼꼼하게 관리하시는 선생님들은 친환경 농산물 스티커, 어패류 스티커 등도 붙이시기도 하더라고요. CCP는 다 설명드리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이렇게 사진으로 보여드릴 테니 한번 쭉 봐주시고 학교 가서 잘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CCP 양식은 세척기가 있는 학교인지 없는 학교인지에 따라서 다릅니다. 그리고 서류 양식도 학교마다 조금씩 학교 실정에 맞게 전임자 선생님들이 수정한 부분이 있을 테니 제가 보여드린 서류는 참고만 해주세요. 저는 공동관리를 해서 2개교의 학교 급식을 관리하는데요. 한 학교는 HACCP 자동화 시스템을 써서 전산상으로 하고 있고요. 또 한 학교는 제가 학교 실정에 맞게 수정해서 CCP 일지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여드린 서류는 교육부에서 나온 표준 자료를 보여드리는 것이니 참고해주세요. 일곱 번째는 염도 측정 관리 대장입니다. 요즘 저나트륨 굉장히 중요한 이슈죠. 여덟 번째는 음식물 폐기물 관리 대장입니다. 여기에는 전처리, 일반 쓰레기, 잔반을 구별해서 음식물 폐기물량을 기입하셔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위생 안전관리 대장입니다. 여기에는 영양교사와 조리 종사자의 1일 개인 위생 점검 결과와 위생 안전 점검표를 기록하는 대장입니다. 열 번째는 급식실 안전보건 점검표입니다. 급식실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험에 대해 점검을 하는 내용의 일지입니다. 11번째는 우유급식 위생점검 일지입니다. 우유의 경우는 잘못 관리되면 복통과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므로 잘 관리해 주셔야 합니다.
12번째는 매월 2시간씩 학교 급식 관계자 산업안전보건교육을 하시고 서명을 받아서 서류를 보관하셔야 합니다. 13번째는 매월 2시간씩 학교 급식 관계자 위생 및 해썹 교육을 하시고 서명을 받아서 서류를 보관하셔야 합니다. 14번째는 거래명세서 보관입니다. 납품 기사님 서명 받으시고 검수자의 서명도 들어가야 합니다. 15번째는 축산물 등급 판정서입니다. 이 서류는 받으시면 보관만 해두시면 되는 서류입니다. 그리고 축산물 품질평가원에 접속하셔서 거래증명 종합포털을 클릭하신 후 공공급식 검수를 누르시고 사용자 검수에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발급 연도를 선택하시고 발급 번호를 입력하시면 축산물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한 달치 다 입력하셨으면 달마다 마지막 날에 검수 내역 관리를 클릭하셔서 축종을 하나씩 클릭하셔서 뽑아서 출력 후 검수서와 같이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에도 게시해 주시면 좋겠죠. 16번째는 산업안전보건법입니다. 이건 포털 사이트에 검색하셔서 출력하시면 되는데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산업안전보건법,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이렇게 세 가지 있습니다. 한 번씩 개정이 되니 확인해 보시고 개정 전 서류라면 개정된 것으로 새로 출력하셔서 보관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17번째는 방역일지입니다. 방역은 하절기에는 2개월에 한 번, 동절기에는 3개월에 한 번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건 위생점검 오면 꼭 보는 서류이니 날짜가 넘지 않게 잘 방역하시고 서류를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18번째는 출입검사 기록부입니다. 급식소는 위생이 철저히 관리되어야 하니 기록해두면 좋겠죠. 19번째는 알레르기 조사서입니다. 이건 3월 초 개학하시자마자 바로 가정통신문을 보내서 조사를 하셔야 합니다. 학생들 중에 알레르기를 가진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꼭 알레르기를 조사하셔서 서류도 잘 보관하시고 식단을 짤 때도 참고하시고 알레르기가 심한 학생들은 배식할 때도 유의해서 배식해 주셔야 합니다.
20번째는 건강진단 결과서입니다. 학교급식 종사자는 6개월에 한 번씩 건강진단을 새로 받으셔야 합니다. 보건증은 법적 서류이니 정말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21번째는 MSDS입니다. 물질안전보건자료라고도 하는데요. 화학물질을 안전하게 사용하고 관리하기 위하여 필요한 정보를 기재한 서류로 제조자명, 제품명, 성분과 성질, 취급상의 주의, 적용 법규 및 사고 시 응급처치 방법 등이 기입되어 있는 자료입니다. 학교에서 사용하는 세제류 등을 확인하시고 빠진 MSDS가 있다면 꼭 구비해 주시고요. 또 조리 종사자들에게 MSDS 취급상의 주의 등을 교육한 후 서명도 받아서 서류와 함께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22번째는 산업안전보건법령에 의거하여 채용 시 신규 종사자에게 안전보건교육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대체 인력으로 오시는 분들도 안전보건교육을 해주셔야 합니다. 조리 종사자의 교육은 일용 근로자인지 아닌지 등에 따라 필수 교육 시간이 다르니 상황에 맞게 법령을 참고하셔서 교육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서류를 더 말씀드리면 영양교사가 하기 싫어질까봐 조금 조심스럽네요. 지금부터는 번호를 매기지 않고 말씀드릴게요. 식중독 대책반을 3월에 구성하셔야 하고 모의 훈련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검식 시에는 음식의 맛, 조화, 이물, 이취, 조리 상태 등을 확인하여 기록하여야 합니다. 검식 일지는 나이스로 신규 급식에 들어가서 급식 일지에 쓰시면 됩니다. 그리고 급식 일지도 매일매일 쓰셔야 하는데요. 이것도 나이스로 작성하고 바로 결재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존식은 모든 음식을 종류별로 각각 1인 분량을 담아 영하 18도씨 이하에서 144시간 6일 냉동 보관을 합니다. 최소 100g 이상 보존하는 것이 바람직하죠. 보존식 기록지에는 출력해서 보존식을 보관할 때마다 같이 보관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학교 급식 위생관리 자율점검표, 조리 종사자 및 납품업체 위생교육평가, 영양상담일지, 우유공급 확인서, 위험성 평가, 3년에 한 번 하는 근골격계 조사, 학부모 모니터링 점검 결과, HACCP 회의록 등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서류 중에 빠진 것도 있을 거예요. 학교 급식품 납품업체 현장 평가표, 식재료 등 유해, 하자 물품, 납품 사례 발생, 경위 및 행정조치 결과 보고서 등인데요. 납품 현장 평가표는 모든 학교에서 일일이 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표자를 선정해 평가를 가는 경우도 있어서 학교 실정마다 다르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또 납품 문제가 있을 경우도 사안이 발생했을 때에만 작성하는 서류입니다. 그리고 문제가 발생했을 때 쓰는 서류는 이것 말고도 학교 급식, 식중독 의심 환자 발생 시 쓰는 서류인데요. 이건 정년 퇴직하는 그날까지 쓰기 싫은 서류라서 사실 이런 서류 쓰는 일이 모두가 없기를 바랍니다. 제가 각 서류에 대해 다 상세히 말씀드리고 설명드리기에는 서류가 너무 많고 학교 실정에 따라 다르게 작성하는 부분이 있어서 긴 설명 없이 지나간 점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신규 선생님들, 그리고 영양교사를 꿈꾸시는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헉 하실까봐 조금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적응되시면 어렵지 않습니다. 저 보세요. 학교를 2개교 관리해서 두 학교의 서류도 다 관리하고 있는데요. 물론 순회교의 경우 조리사님이 작성해주시는 서류가 절반 이상이지만요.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이제 학교는 2년차인걸요. 학교급식 서류편은 요청하시는 분들이 많아 이렇게 찍게 되었는데 워낙 서류가 많다 보니 제가 놓치는 부분이 있을까봐 걱정을 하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빠진 서류가 있다고 뭐야? 라고 보시지 마시고 내가 안 하는 서류인데? 라고 해서 뭐야? 라고 하시지 마시고 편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학교마다 조금 상이한 부분이 있을 수 있으니깐요. 이렇게 저에게 숙제 같던 학교 급식 서류 영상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또 영양한 하루 되세요. 안녕.